안녕하세요. 오토미션 수리 전문점인 제이피오토미션입니다. 이번 소개해드릴 차량은 쌍용자동차 코란도C 차량이 입고가 되었고요. 이 차량 연식은 이천십일 년식 차량입니다. 그리고 현재 주행거리는 십육만 킬로미터 정도 운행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에서 문제가 발생이 된 이상 증상은 주행시 변속을 할 때 슬립 현상이 발생이 됩니다. 그리고 오르막 주행시 힘이 없는 증상 또한 나타나고요. 보통 이러한 증상은 이 미션에서 주로 문제가 많이 생기는 부속들이 있는데요. 거의 대부분 토크 컨버터 이상이 생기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솔레노이드 밸브라든지 밸브 바디 문제로 발생이 될 수도 있습니다. 가끔씩 베어링이 나가서 문제가 생기는 경우도 있고요. 정확한 이상 부위는 미션을 탈거를 해서 미션 상태를 확인을 해 봐야 될 것 같고요. 바로 미션을 탈거를 해서 작업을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탈거 작업이 완료된 코란도C 육 단 오토미션 모습이고요. 지금 엔진 이 부분에서 탈거를 해놓은 모습입니다. 앞부분에는 이렇게 동그랗게 토크 컨버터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제 이 미션을 이 층 조립실로 옮겨서 수리 작업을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션 분해 작업은 보시는 것과 같이 작업이 거의 마무리가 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케이스를 잘 보시면은 바닥 부분에 베어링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어, 베어링이 장착이 되는 부분이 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유격이 상당히 많이 발생되는 모습입니다. 이 케이스가 깔아먹어서 베어링이 고정이 되지 않고 이렇게 유격이 상당히 많이 발생이 되는 모습이고요. 이 상태가 되면은 클러치가 이렇게 얹히는데 그 자리를 잡지를 못해서 나중에 이 베어링이 파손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클러치가 전부 밑으로 내려앉아서 엉망이 되는 경우가 많고요. 그리고 잘 보시면은 피스톤을 고정해주는 키 자리 부분인데요. 이렇게 키가 반쯤 빠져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이 상태가 되면은 피스톤이 원활하게 작동이 되지 않는 경우도 발생이 되고, 그리고 클러치 디스크를 제대로 압착을 못 시키는 경우가 발생이 됩니다. 어, 이 부분을 개선을 해서 다시 조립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이 케이스는 마모가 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가공을 해서 문제가 안 생기게끔 다시 수리 작업을 진행을 할 거고요. 나머지 부속들도 전부 분해를 해서 문제가 있거나 상태가 좋지 않는 부속들을 또 교체 작업을 진행을 할 겁니다. 그리고 유압 밸브 바디에 장착이 되어 있는 솔레노이드 밸브도 한 대분으로 이렇게 신품을 교체를 해서 어, 작업을 진행을 할 거고요. 당연히 이런 필터 종류도 소모품이기 때문에 교체를 할 겁니다. 이제 이 내품 부속들을 전부 분해를 해서 사용이 가능한 부속들을 깨끗하게 세척을 해서 어, 필요한 부속으로 교체 작업을 진행을 할 거고요. 바로 작업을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작업에 사용할 신품 부속들 모습이고요. 제일 먼저 가공된 케이스 모습입니다. 전에는 이 베어링이 유격이 상당히 많이 있었는데요. 지금 현재는 유격이 거의 없는 상태이고, 그리고 보시는 것과 같이 베어링도 개선품으로 이렇게 교체를 해놓은 모습입니다. 이렇게 가공을 해서 조립을 하게 되면은 전에 발생이 되었던 이렇게 베어링이, 음, 베어링이 유격이 발생이 되는 부분이 없어지고, 그리고 조금 더 내구성을 올릴 수 있는 음, 방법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가공을 해서 조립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 키자리 부분도 개선된 부분으로 이렇게 교체를 했습니다. 피스톤도 신품으로 교체를 했고요. 그리고 반쯤 빠져있는 키도 이렇게 신품으로 교체를 했고, 스프링도 전부 다 어, 신품으로 교체를 했습니다. 밴드 또한 신품으로 교체를 할 거고요. 이런 서보 종류도 이 끝에 고무 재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예, 딱딱하게 경화가 생겨서 유, 유압 누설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신품으로 교체를 할 거고요. 그럼 피스톤에 들어가는 스프링 종류도 나중에 파손될 수 있는 부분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새 걸로 교체를 해서 조립 작업을 진행을 할 겁니다. 오일팬 가스켓도 신품으로 교체를 할 거고, 오일 필터도 당연히 신품으로 교체를 할 거고요. 제일 중요한 솔레노이드 밸브 모습입니다. 유압 밸브 body에 들어가는 솔레노이드 밸브 모습이고요. 총 여섯 개를 한 대분으로 이렇게 교체를 할 거고요. 모두 정품으로 교체를 할 겁니다. 이제 이 부속들을 이용해서 다시 문제가 안 생기게끔 튼튼하게 다시 재조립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션 수리 작업은 이상 없이 작업이 잘 됐고요. 사업소에 가서 엔진 미션 프로그램 업데이트까지 다 해놓은 상태입니다. 사업소에서 저희 작업장으로 오면서 시운전 테스트도 충분히 해본 상태이고요. 뭐 고속도로를 달리면서 어, 이상이 있는 부분을 꼼꼼하게 체크를 했습니다. 변속 충격도 전혀 없고 가속성도 너무 좋고요. 계기판에도 경고등이 전혀 점등이 되지 않고 작업은 아주 깔끔하게 잘 된 것 같습니다. 거의 신차 수준으로 작업이 된 것 같고요. 이제 미비된 점이 있는지 차량을 리프팅해서 오일 누유라든지 볼트 체결 상태를 한번 더 점검을 하고 차량을 출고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오토미션 수리 전문점인 제이피 오토미션이었습니다. 영상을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